충분히 만족스러운 가성비좋은 한옥에서의 하룻밤, 속초시립박물관.
야, 여기 그 속초시립박물관인데 오늘 숙박체험 할 거거든요. 이 보일러도 있고 여기 이렇게 민속 유물도 전시가 되어 있는데 잠을 잘 수가 있어요. 이쪽이 화장실이고 밖으로 잠깐 나가보면 지금은 컴컴하지만 여기 저희 말고도 여러 한옥채가 있고 여기 이렇게 한옥이 있습니다. 황해도집. 오늘 저희가 여기서 잘 건데 이렇게 불도 켜져 있고 오늘 마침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문을 닫을 수도 있고, 그리고 누가 이게 속옷 입은 사람 없죠? 아니? 네, 여기는 이제 에어컨도 있고 테레비도 있고 저기 통화하고 계시고 여기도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1개 해가지고 오늘 얼마냐? 하룻밤에 5만원입니다. 대단하죠? 굿모닝. 어제 제가 잤던 속초시립박물관의 황해도집입니다.
우리가 잤던 황해도집은 19세기 말의 황해도 지역 서민주택을 재현한 한옥입니다. 지붕 아래 봉당을 중심으로 안방, 사랑방, 부엌, 외양간 등이 놓이는데 대들보 아래에 모든 방들이 두 줄로 배치되는 양통집이라고 합니다. 봉당을 통해 외양간이 부엌과 연결되어 있어서 가축을 추위와 맹수로부터 보호하며 봉당 앞에 대문간이 있어서 환기와 채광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방이 3개라서 3명이 각각 방 하나씩 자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는 공용 주방시설입니다. 한옥 체험하시는 분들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래요. 우리는 그냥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사다가 먹었지만 여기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도 있고.
그럼 모두 안녕.